출렁출렁 울룩불룩 뚝 떼어내고 싶은 뱃살, 뱃살 아웃! 이제 뱃살과 이별하십시오. 뱃살 잡는 복근왕, 근육왕 에이비킹. 이제 밀어만 주십시오. 쫙쫙 밀기만 하면 끝! 하나 둘, 하나 둘, 미는 순간 복근 운동이. 하나 둘, 하나 둘, 탄탄하게 변화하는 몸. 쉽고 간단한 복근 운동, 신나고 재밌는 근육 운동, 뱃살 잡는 복근왕, 근육왕 에이비킹 4종 세트가 기적의 파격가 39,800원, 29,800원의 요가 매트를 더! 지금 이 시간에 주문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대박 찬스! 윗몸 일으키기, 다리 올리기, 복근 운동을 못하는 분도, 70, 80대 나이 드신 분도
밀기만 해도 운동이 되네.
배랑 허리에 힘이 들어가니까 운동 제대로 되네. 어?
2개, 3개, 4개의 바퀴! 4륜 구동형으로 더욱 안정적! 쫙쫙 밀면 4개 바퀴가 슬라이딩 되면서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 옆구리는 물론 가슴도 탄력있고 탄탄하게! 여기에 어깨, 팔, 등, 척추, 기립근까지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운동, 전신운동 효과! 여기에 척추까지 펴주면서 스트레칭 해주는 효과! 유산소 운동은 기본, 전신 근력 운동을 동시에! 이보다 강력할 수 없다! 강력하게 전신운동, 근력운동을 통한 초강력 운동기구로 단 5분만 해도 땀이 줄줄! 빠른 시간에 뱃살을 제거할 수 있는 초강력 복근운동 에이비킹! 하루 5분! 이제 하루 5분 쉽고 간단한 운동을 뱃살과 이별하십시오! 72세에도 탄탄한 근육을 자랑하는 양성훈 할아버지의 복근 비결은
다리 힘도 생기고 허리도 짱짱해져요. 그냥 쫙쫙 미세요.
세이프 밴드가 안전하게 잡아줘. 연세 드신 분들이나 여성분들, 초급자도 쉽고 편리하게. 초급자는 천천히 앞에서, 중급자는 몸을 스트레칭하듯이, 고급자는 무릎을 편 상태로 여기에 세이프 밴드를 이용, 다양한 운동을. 진짜 복근 운동이 쫙쫙 밀기만 하면 진짜 복근 운동이,
요즘 배가 탄탄해졌어요. 확실히 달라졌어요.
진짜 근력 운동이 쫙쫙 밀기만 하면 복부, 가슴, 등, 허리, 팔, 엉덩이, 허벅지까지.
예전에는 안 맞던 바지가 이제는 들어가요.
근육 저축 시대에 딱 맞는 왕이 나타났다. 뱃살 아웃!
뱃살 잡는 복근왕 근육왕 에이비킹. 쫙쫙 밀면 4개 바퀴가 슬라이딩 되면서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 옆구리는 물론 가슴도 탄력있고 탄탄하게, 여기에 어깨, 팔, 등, 척추, 기립근까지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운동, 전신운동 효과.
밀기만 하면 쉽게 운동되니까 너무 좋아.
하루 5분, 이제 하루 5분 쉽고 간단한 운동을 뱃살과 이별하십시오. 에비킹 본체, 세이프 밴드, 전용 연결밴드, 무릎 매트, AS킹 4종 세트. 잠깐, 이 시간에 드리는 슈퍼사이즈 프리미엄 매트 판매가 29,800원에 요가 매트를 더 총 5종 세트가 39,800원, 39,800원.